어서이소. 귀청소 받으러 왔어요. 아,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고 왔어요. 여기는 아주 더러운 귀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곳이라예. 귀청소샵은 좀 생소하지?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일 호점일 거라예. 여기 오신 김에 귀청소 한번 바꿔가이소. 제가 잘해드릴게요. 어, 괜찮습니다. 귀 더러우면 제가 깨끗하게 해주는 게 제 일인데 좀 더러우면 어떻습니까? 제가 귀를 아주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아, 뭐 제가 귀 청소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좀 편안하게 있어 보이소. 제가 귀 청소하기 전에 팩부터 해드릴게요. 야, 이거에 멀 거 아닙니다. 이거 손님 귤팩 해드리려고 해. 아유, 요새 누가 오이팩 합니까? 요새 귤팩 하는 거 모릅니까? 아유, 손님 시대에 좀 뒤떨어지시네. 비타민이 풍부한 귤팩이 요즘 제일 잘 나가요. 쟤도 집에서 귤팩 맨날 하는데. 자, 대보이소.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귤 끝에를 살짝 톡 터트려가지고 얼굴에 붙이면 됩니다. 보이소? 자, 시원하지? 반대쪽도 보이소?
이쪽 볼에도 턱에도 하나 붙일게. 귤 냄새 향긋하지? 지금 귤이 제철이라 가지고 이래 붙이고 있으면 피부가 탱글탱글하고 촉촉하고 아주 좋습니다. 귤팩 처음 알았어, 얘? 아유, 우리 손님. 아닙니다. 일단 귀를 한번 봐보입시다. 그 손님 좀 음, 지금 편안한 자세라 얘. 아, 편안하게 좀 있어야죠. 귀 파는데 좀 자세 불편하면 저리고 그럴 기라 얘. 혹시나 귀 파다가 불편하면 바로 말씀하이소. 음. 그러면 귀를 한번 봐보입시다. 지금 이 자세가 편합니까? 편하면 됐지. 그 얼굴에 귤 안 떨어지게 조심하이소. 손님 귀에서 냄새가 좀 나가지고 예. 아, 아닙니다. 사람들 전부 다 귀에서 냄새나예. 손님만 특별히 귀에서 냄새나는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해도 돼. 평소에도 귀 좀 자주 씻어주이소. 귀에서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자, 이제 귀를 한번 봐볼게요. 일단 우리 손님 귀에 귀지가 얼마나 있나 한번 보입시다. 아이고 세상에, 귀지 언제 봤습니까? 일곱 살 때에. 그뭐 초등학교 입학하고 귀 한 번도 안 봤습니까? 찝찝하다 아닙니까? 괜찮아 얘. 쟤는 귀지 하루라도 안 파면 근지러워가 못 살겠어요. 아이고, 얼굴에 귤팩 안 떨어지게 조심하이소. 그 귤팩 잘 떨어집니다. 어때 얘? 오랜만에 귀파니까 시원하지? 귀를 이래 좀 자주 파줘야 됩니다. 귀를 청결하게 해줘야지 귀도 건강하지.
여기 딱딱한 굳은 귀지 하나 보이네. 일곱 살 때부터 귀를 안 팠으면 이마에 딱딱하게 굳을만도 하지. 예, 엄청 딱딱해. 예. 걱정 마이소. 제가 이래봬도 귀지 하나는 잘 팝니다. 어릴 때 귀청소를 워낙 잘해가지고 할매가 니는 크면 꼭 귀청소 가게 차리라 그랬거든요. 그래가 이래 가가지고 귀청소샵 차린 거 아닙니까? 어때 얘? 솜씨 좋지? 귀지가 전체적으로 많이 굳었습니다. 아픕니까? 괜찮아 얘. 아프면 말씀해 주이소. 귀지 참 부스러기들도 좀 제거할게요. 보통 한 십 분이면 양쪽 다 끝나는데 우리 손님은 일곱 살 때부터 귀 청소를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 귀지가 워낙 딱딱하거든요. 그래가 제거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걱정 마이소. 이쪽 귀는 그래도 거의 다 끝나가니까 예. 와예, 지겨우십니까?
지겨우면 좀 주무이소. 손님 얼굴 보니까 많이 피곤해 보이던데. 아, 어젯밤에도 늦게까지 일했어요. 먹고 살기 힘들지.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힘내이소. 귀지 한번 털어보입시다. 귀지 이제 제거가 말끔하게 돼가지고 엄청 깨끗합니다. 귓구멍을 한번 보여주고 싶네요. 어머, 깜짝 놀랄 겁니다. 얼마나 깨끗한지. 지도 깜짝 놀랐네요. 됐습니다. 이제 반대쪽도 보입시다. 이렇게 딱 시원하지?
이쪽 귀도 제가 귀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놀랍지도 않습니다. 이쪽 귀도 귀지가 꽉 찼네요. 자, 귀, 귀지 제거할게요. 귀지가 워낙 딱딱해가 살짝 아플 겁니다. 여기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네요. 이런 게 큰 귀지라예. 이런 귀지 팔 때 살짝 아프지 않습니까? 게 하나에 귀지가 왜 이렇게 딱딱하냐고요? 이게 손님이 일곱 살 때부터 귀를 안 팠다고 했잖아요. 그래가 이렇게 귀지가 오랫동안 못 껴가지고 굳었습니다. 원래는 약품 처리를 살짝 해가지고 그래가 귀지 파는 게 제일 좋은데 제가 워낙 기술이 좋아가 그냥 봐도 됩니다. 아, 아팠습니까? 죄송합니다. 그래도 시원하지 않습니까? 시원하지예. 제가 이래 봐드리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좀 딱딱한 귀지들을 이렇게 부숴가지고 제거를 할게요. 워낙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귀지를 부셔줘야 됩니다. 귀지 부서지는 소리 들립니까? 들리지예? 이래 부셔가지고 귀지를 파면 좀 더 수월하거든요. 아이고, 내가 우리 손님한테 노하우 다 알려주네. 어디 가서 말하지 마이소. 제 영업 비밀입니다. 알겠지예? 오늘 이렇게 파보니까 어떻습니까? 시원하고 좋지? 자주 오이소. 잘해드릴게. 제 귀지 얼마나 남았나 한번 확인해보입시다.
이쪽 귀도 엄청 깨끗해졌네. 느껴지십니까? 마지막으로 귀 한번 이렇게 청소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귀 팔 때 우리 손님 귀에 피를 좀 자주 내거든요. 근데 오늘은 웬일인지 잘했네. 오늘 손님 어떻습니까? 괜찮았습니까? 아, 지는 오랜만에 아주 재밌는 귀청소했습니다. 아, 이래 귀지 가득 모아오는 손님 어디 있습니까? 손님 말고 또 있습니까? 지는 오랜만에 참 재밌었습니다. 아주 최고였습니다. 손님 돈을 만족했습니까? 다행이네. 그러면 오늘 고생했습니다. 이에도 보이 기지도 없는 것 같고 아주 깨끗하네. 자, 이제 일라입시다. 자, 일라하기 전에 보입시다. 귀에 귀 말고 얼굴에 귤 좀 대드릴게요. 보입시다. 귤이 아주 바삭바삭 말랐네. 건조귤 같아. 먹어도 되겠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농담입니다. 피부 안 만져보이소. 촉촉하지? 그 요새는 오이 말고 귤팩이라니까요. 그러면 고생했어요. 다음에 또 방문해 주이소. 일라이소. 가세요.